원호병원에서 있은 파월 전상자 복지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바자회입니다. 육영수 여사가 참석한 이 바자회는 파월 전상자들이 직접 만든 제품들이 출품되었습니다. 이곳은 장병 휴게소. 육영수 여사를 비롯한 육군 장성 부인회원들은 모처럼 휴가 나온 장병들을 찾아 이들에게 간식을 만들어 대접하면서 따뜻한 모정을 베풀었습니다. 하계 봉사활동 중 대학생들이 만든 죽세품 바자회입니다. 또한 육영수 여사를 비롯한 주한 외교사절 부인들은 적십자 봉사활동을 베풀어 봉사의 정을 두터이 했습니다. 육영수 여사의 알뜰 주부들 접견입니다. 이 자리에서 육영수 여사는 낭비를 일삼는 일부 지각 없는 여성에게 알뜰 경험을 널리 알려 알뜰한 여성 기풍을 펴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.